최근 스크스 티엠아이를 올렸는데 한 구독자분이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디엠알에 디엠알 보정기와 에이알 보정기를 끼웠을 때 인게임에서 차이가 있는지 비교 테스트 좀 해주십시오.
원래 반동 회복을 먼저 올리려고 했으나 짧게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이라 보정기를 먼저 설명하고 반동 회복은 뒤에 가서 올릴게요. 자, 결론부터 말하면 디엠알에 에이알 보정기를 끼나 디엠알 보정기를 끼나 효과는 같습니다. 바로 실험해보죠. 자, 어떤 총기를 사용해도 단발로 쏘나 연사로 쏘나 동일한 반동을 보여줍니다. 근데 인게임 설명을 보면 효과가 서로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설명이나 글을 쓸 때 중요한 말은 별표나 괄호로 표시하곤 합니다. 여기 파츠 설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츠 효과를 설명하는 부분 맨 밑에 보면 일부 무기의 차등 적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크 패드의 경우 어떤 총에 끼느냐에 따라 반동 회복을 주기도 하고 수평 반동을 주는 경우가 있어 이 모든 경우를 하나의 설명에 담아내기엔 너무 내용도 많고 복잡하기에 대표적인 효과만 추려내서 적어 놓은 것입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개머리판 설명도 사실은 저거 외에도 부가적인 효과가 몇 개 더 있지만 체감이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고 해서 생략한 것도 있습니다. 오늘 설명하는 보정기 같은 경우 디엠알에 에이알 보정기를 끼더라도 수직 반동을 공통적으로 이십 퍼센트씩 잡아주고 디엠알 보정기를 끼더라도 수평 반동을 이십 퍼센트나 잡아주는 디엠알은 없습니다. 총이 같다는 전제하에 받는 효과는 두 보정기 다 동일하게 세팅해 놓았기 때문에 보정기 설명이 서로 다를지라도 디엠알에 낄 때는 어느 게 더 좋다 할 것 없이 보이는 보정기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Your wings to rise from the ashes.